지난해 칠월 이일 민선 팔 기 출범을 한 이래에 일 년 동안 질풍과 노도처럼 달려왔습니다. 산하기관 통폐합을 우리가 추진하면서 전국 지자체의 산하기관 통폐합의 모델이 되었고, 재정혁신을 추진하면서 민선 출범 이래 처음으로 지방채 발행을 하지 않는 그런 다이어트 예산을 짰습니다. 기금 통폐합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대구가 예산 대비 부채율이 이십팔 퍼센트가 되면서 정부로부터 재정위기 경고를 받은 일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인천과 같이 재정위기 경고를 받았는데, 인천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경기대회를 했기 때문에 과잉 투자 때문에 재정위기 경고를 받았지만은 대구시는 아무런 사업도 없이 재정위기 경고를 그 당시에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그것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였던 재정위기 경고가 지금, 어, 금년을 지나면서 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예산 대비, 어, 채무율이 내려갔지만은 지금도 대구는, 어, 전국 이 위입니다. 서울시 다음으로, 어, 재정 적자 폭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가 삼 년 동안 같이 노력해야 할 것은 이걸 한 자리 숫자로 낮춰야 한다는 겁니다. 임기 일치제도, 어, 전국 지자체 중에서 우리 모델로, 어, 여러분의 도움으로 했습니다. 인사혁신을 하면서, 어, 상급 이상 공무원이 한 해에, 어, 이삼 명 승진하던 것이, 어, 지금까지 이십 명이 대폭 승진해서 승진 풍년을 이루고 많은 물갈이가, 어, 이루어졌습니다. 규제 철폐를 하면서 마트 휴일제를 전국 최초로 우리가 변경을 하고 정부의 규제 철폐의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통합신공항법도 통과가 됐습니다. 대구 미래 오십 년을 담보할 이런 통합신공항법이 시의회와 시청 그리고 정부를 설득하는데 국회의원들의 합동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오 대 미래 신산업을 우리가 추진을 하면서 대구의 산업 구조가 전부 재편되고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오 대 신산업을 중심으로 전국의 경제지표가 좋지 않은데 대구만 유일하게 현재까지는 경제지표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이 이렇게 최악인 상황에서 경제지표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어, 산업구조 재편이, 어, 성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맑은 물 하이웨이 정책도, 어, 안동과 협의하고 환경부와 본격적으로 협의를 해서 금년 말쯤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신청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앞으로 삼 년 뒤에는 대구가, 어, 수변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게 될 겁니다. 투자 유치 측면에서도, 어, 지난 십 년간 투자 유치를 했던 금액과 맞먹는 금액을 지난 일 년간 했던 것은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어르신 무임승차도 이게 버스는 전국 최초로 대구시가 도입을 해서 노인복지 차원에서 우리가 많은 접근을 했고, 에, 군위군 통합은 대구의 관할구역을, 어, 칠십 퍼센트, 어, 더 넓힌, 어, 참으로 좋은 계기가, 어, 될 겁니다. 달빛 고속철도도 지난번에 추진을 하면서 지난 사월에 대구로 내려온 이재명 대표를 내 우리 당의 당원들로부터 비난을 받아가면서 만나서 부탁을 했습니다. 그 결과 국회 사상 유례없는 거의 전원일치 발의 법안으로 지금 발의가 됐기 때문에 달빛 고속철도도 연내 가시화될 것으로 봅니다. 달빛 고속철도가 가시화되면 영호남의 화학과 통합을 건너뛰어서 우리는 티케이 신공항 쪽으로 호남의 여객 물류를, 어, 인천으로 가지 않고 우리가, 어, 흡수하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지난 일 년간 우리가, 아, 힘들게, 아, 의회와 같이 이루었던 혁신의 성과입니다. 대구 대개조 혁신 프로젝트는 이제는 큰 그림은 그려져 있고, 아, 마무리를 해 나가는 실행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저는 의원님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더위 잘 보내시고 초가을 시원한 바람이 불 때 건강하게 다시 뵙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추경도 이번에 지방채 발행하지 않고 우리가 했는데 앞으로 본 예산도 우리가 지방채를 발행하지 않고 재정 다이어트를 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정부의 재정 다이어트 선언도 대구시로부터 출발을 했다는 것은 의원님 여러분들의 도움이 그만이 컸다는 것으로 저는 여기고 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여름 휴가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시원한 바람 불 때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